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해. 그린아, 산책하자. 그린이가 요새 부쩍 통통해져서 주말마다 아빠와 공원을 한 바퀴 돌기로 했어요. 에이, 싫은데. 아빠는 그린이랑 가고 싶어. 같이 나가자. 공원 한 바퀴 스티커 10개 붙이면 아빠가 그린이에게 선물을 준다고 했지요. 그래도 그린이는 내키지 않았어. 산책을 지루하고 힘들었어. 지난주에는 너무 기둥을 짚다가 손에 가시가 박혀서 무척 아팠거든요. 힘들면 아빠 주기 찬스. 세 번 싸움 한 번에 3초, 30초씩. 그자 그린이는 아빠를 따라 나섰어. 그린이는 아빠와 나란히 공원을 걸었어. 얼마 걷지 않았는데 벌써 다리가 무겁고 목이 말랐어. 음료수 자판기가 보이자 그린이도 저도 모르게 그 앞에 멈춰섰어. 달콤한 탄산 음료들이 그린이를 부르는 것처럼 반짝반짝 빛났어. 탄산 음료는 안 돼. 아빠가 뭘 가져왔어. 그래도 그린이는 자판기 옆을 떠나지 않았어. 그럼 오렌지 주스 마시자. 그린이는 방긋 웃으며 까치발을 하고 버튼을 눌렀어요. 덜컹 소리를 내며 주스가 나왔어요. 제가 주스가 나오네. 그린이가 주스를 나왔어. 둘이는 호수 앞 벤처에 앉아 주스를 마셨어요. 주스를 마시게 홀짝이는 그린이를 보자 아빠는 얼마 전 그린이를 호되게 꾸짖은 기억이 떠올랐어. 그린아, 그저께 아빠가 소리 질렀을 때 무서웠지? 명! 미안해. 그린이가 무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아빠가 너무 크게 소리를 질렀어. 사실은 그날 아빠 회사에서 안 좋은 일이 있었거든.
그래서 더 화가 났던 것 같아. 미안해. 회사에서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 왜 나한테 화내? 미안해. 아빠가 어른이 되려면 한참 멀었나 보다. 그러게 미안해. 아빠가 그린이 어깨를 꼭 안아주었어. 언덕같이 보이자 그린이가 외쳤어. 업어주기 찬스. 아빠는 그린이를 냉큼 업었어. 언덕을 오르면서 속삭이듯 말했지. 그린아, 아빠가
보험료가 부담되면 그냥 해약해. 해약을 왜 해?
비밀 하나 알려줄까?
줄일 수 있다니까. 줄여봤자 얼마나 줄이겠어?
무슨 비밀? 사실은 말이야, 우리는 지금 코끼리 등을 오르고 있어.
잠깐, 보험료 줄이면은 보장도 당연히 줄는 거 아니야? 보장을 왜 줄여?
지금 코끼리는 잠자고 있지. 거짓말?
보장을 어떻게 줄여?
진짜야. 아까 공원 입구에서 12시부터 출입 금지라고 쓴 팻말 봤지? 그때 코끼리가 깨어나거든? 그래서 사람들을 못 들어오게 하는 거야. 진짜? 응. 지금 아빠가 조심조심 걷고 있잖아. 콩캉콩캉거리면 코끼리 깰까봐 그런 거야. 그럼 아빠, 우리 오늘 밤에 12시 넘어서 몰래 와보자. 너 그때까지 잠 안 잘 수 있어? 그럼 나 반중에 잠하다도 아직 잔 적 있어? 눈 감고 잠자는 척만 하고 있었어. 와, 정말? 아빠는 몰랐네. 언덕길을 내려오자 열매가 주렁주렁 달린 터널이 나왔어. 와, 이 무 엄청 크다. 이건 무가 아니라 수세미 열매야. 한번 만져볼래? 살짝만 만져야 해. 여기 눈으로만 봐주세요. 따지 마세요. 라고 쓰여있어.
보험료가 부담되면
아빠가 그린이를 번쩍 앉았어.
해약을 왜 해?
그린이는 수세미 열매를 살짝 만져보았지. 그린아, 비밀 하나 더 알려줄까? 바로
기존에 3천만 원이던 급성심근경색은 5천만 원, 뇌출혈은 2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이 수세미 열매가 아기 코끼리들 간식이야. 우와!
들어간 뇌혈관 질환 보장을 추가했는데도 보험료만 늘어날까? 아니요. 부담금 못 받는데 내고 있던 보험료를 줄여.
그린이와 아빠가 연못을 지날 때였어요. 아빠, 저기 소시지 같은 거 저거 따줘. 아하, 부들 열매 말이구나. 아빠 어릴 때 같이 갖고 놀았는데 저걸로 친구들하고 칼싸움도 했어. 그러니까 칼싸움도 했네. 위험 기대지 마세요. 만수위 3m라고 써있어. 그린은 칼싸움이라는 말에 두 번째 업어주기 찬스를 썼어. 커다란 소시지를 들고 신나서 소리쳤지. 내 칼을 받아라! 퉁퉁! 응응응응. 그린이와 아빠는 높은 언덕 아래 잔디밭에 도착했어요. 이제 거의 다 왔어? 저 언덕만 넘으면 공원 한 바퀴 다 도는 거야. 그린아, 아빠랑 빨리 올라가나? 시합하자. 준비 땅! 둘은 질세라 힘차게 달려갔어. 앞서가던 아빠가 어이쿠 하며 넘어졌어. 아빠는 그린이와 달리기 시합을 할 때마다 늘 넘어져. 그린이가 하하 웃으며 아빠를 앞질렀어. 그러니까 앞질렀네. 시합을 해. 맞아, 시합을 해요. 아빠 코끼리가 구름이 둥둥 떠서 동물을 보내. 그린이가 언덕 꼭대기에서 아빠를 보고 손을 흔들었어. 헉헉, 그린아, 어떻게 한 번도 안 쉬고 여기저기 올라왔어. 아빠는 그린이만 했을 때 그렇게 빨리 못 올라왔어. 아빠, 한 번 더 시합하자. 준비 땅! 둘이는 세 번 더 시합을 했어. 물론 그린이가 모두 이겼지. 언덕 위에서 잠시 쉬는데 시원한 바람이 기분 좋게 불어왔어요. 아빠는 맛있게 물을 마시는 그린이를 한참 동안 바라보았어. 그린아, 아빠는 그린이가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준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그린이가 없으면 아빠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빠 이들로 옆에 있어줘서 정말 고마워.
그린이가 빤히 마주 보다가 작은 팔로 아빠를 안아주었어. 아빠가 작게 웃으며 말했어요. 그린이가 아빠를 키우는 건지 아빠가 그린이를 키우는 건지 모르겠네. 엄마가 그러는데 엄마가 아빠를 나를 키우는 거래. 둘은 똑같이 웃음을 터뜨렸어.
It looks old. Pretty church.
공원을 한 바퀴 다 돌았어. 집으로 가면서 그린이가 말했어. 아빠, 맨날 맨날 일찍 나왔으면 좋겠어. 그래, 그래, 내일 또 오자. 내일은 엄마랑 같이 올까? 햄버거 가게 앞에서 그린이가 아빠를 슬쩍 쳐다보았어. 아빠가 웃으며 말했어. 우리 햄버거 먹고 갈까? 정말? 엄마한테는 비밀이야. 아빠가 혼나거든. 꼭 약속. 그린이와 아빠는 새끼손가락을 마주 걸었어. 그린이가 마지막 업어주기 찬스를 썼어. 아빠, 이번에는 30초 세는 거 내가 할게. 1. 그래, 알았어. 1, 2. 그린이는 아주 느리게 숫자를 셌어. 상가를 지나고 집 앞에 다 왔는데 아직 15초도 넘지 않았어. 15! 아빠는 벌써 몇 번째 이상하다. 30초가 이렇게 길었나? 하고 중얼거렸지. 마침내 그린이가 깔깔 웃으며 말했어. 뭔가 이상해. 난 하나도 안 이상한데. 아빠는 눈부시게 밝은 그린이의 얼굴을 보았어. 아빠가 그린이를 꼭 안으며 말했어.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해. 그린이가 현관문을 열자마자 엄마에게 달려가며 외쳤어. 엄마, 나 햄버거 먹었다.
핸드폰 줘.
아빠, 사줬어?
어. 이제 핸드폰 줘. 잘 거야, 할머니.